네, 중학교 삼 학년 천재 이재영 일과 대화문 내용입니다. 자, dialogue 일이 있는데 옆에 해석이 있으니까요. 네, 잘 참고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소녀와 소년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거 안녕 민준아, 아, what a surprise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감탄문이죠. 네, 옆에 해석이 있지만 네, 정말 어, 놀랍다. 네, 이런 표현을 일단 했어요. 자신의 감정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러자 이제 남학생이 자, 안녕 소라 인사를 하고 I'm glad, I'm glad. 아, 기뻐. 자, 이런 표현입니다. 기뻐. 자, 왜 기쁘냐? 자, we are 네, in the same class. 우리 같은 반에 있어서 어, 같은 반이 되어서 기쁘다 이런 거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I am이라는 주어 동사가 있는데 we are이라고 하는 주어 동사가 또 나오죠. 네, 이러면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를 이어주는 네, 접속사 that이 여기 숨어 있다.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살짝 요렇게 to부정사를 좀 해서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I'm glad. 나는 기쁘다. 뭐 요런 걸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의미상 주어 for us. 우리가 to be 예, in the same class. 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죠? 네. 같은 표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I'm too. 어, 나도 기뻐. 자, 이렇게 되죠. 자, 우리는 지금 어, 우리의 예, 마지막 학년에 있습니다. Last year in middle school. 네, 중학교 삼 학년이죠. 마지막 학년에 있어요. 그래서 너 기분이 어떻니? 어, 이렇게 How do you feel? 했는데 여기서 이제 말씀 안 드렸던 게 여기서는 여러분들 요거 좀 보셔야 되죠. I'm too 이렇게 말했는데 요건 사실 네, 정확히 말하면 어떤 표현입니까? 네, I am glad 하고 뒷 문장 쭉 있고요. 같은 반이 되어서 나도 역시 기뻐. 뭐 요런 건데 조금만 좀 <laughs> 구- 구구절절히 설명을 하자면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be동사가 쓰였고 이제 glad가 나왔으니까 여기 be동사에 맞춰서 여기도 be동사여야 한다는 겁니다. 혹여라도 자 이렇게 시험 문제에 나온다면 네, I do too 하면 틀린다라는 얘기죠. 됐죠? 이제 또 같은 반이 됐어요. 그래서 how do you feel? 어느 기분이 어떻니? 예, 이렇게 이제 묻자. 자, I'm a little. 나는 약간은 자, worried. 걱정이 됩니다. That 이하가 걱정이 되죠. 네, 또 여기 이제 접속사 that이 나왔죠, 여러분들. 자, 뭐가 걱정이 되느냐? There'll be more schoolwork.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 됐으니까 네, 이거 학업이 좀 더 많을까봐 네, 걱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be worried 이렇게 되어 있고요. Worried about 하시면은 뒤에 이제 목적어 딸랑 하나 나오면 될 것 같고요. Be worried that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어 동사의 구조가 뒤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there'll be라고 말을 했는데 요거는 there will be죠. There will be. There 플러스 there 플러스 be동사가 이제 있다라는 뜻인데 네, 있을 것이다. 그래서 있을까봐 걱정이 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Me too. 어, 나도 그래. 우리는 또한 자, have to 뭐뭐 해야 해. 네, 이런 뜻이죠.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뭐 must라든가 뭐 should라든가 어, 이런 동의어가 있을 거고요. 자, have to think about 뭔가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제는 고등학교를 이제 어터, 어디로 갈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the which kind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류의, 쉽게 말해서 어떤 학교를 do you have in mind? 마음속에 갖고 있니? 염두에 두고 있느냐? 뭐 이런 말일 것 같아요. So I'm thinking of. 아, 나 생각 중이야. 음, 생각 중이야. 그죠? 자, 애니메이션 high school을 생각 중입니다. 네, 우리 흔히 애니고라 그러죠? I love painting. 아, 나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거든. 이렇게 말했죠. 자, love라고 하는 동사는 이제 이렇게 ing를 취급, 어, ing로 어, 받아도 되고요. 음, 이렇게 to 원형으로 받아도 되죠. 자, 이런 내용의 이제 대화였고요. 자, 내려가 봅시다. 이제 두 번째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잠시만요. 어, 이렇게 좀 해서. 자, 이번에는 이제 올리버와 어, 남학생의 이제 대화가 될, <laughs> 여학생과 올리버의 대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리버, 어, what club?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동아리에 are you going to? 네, 이거 be going to는 이제 뭐뭐 할 것이다. 잘 알고 계시죠? 이제 will을 늘려 쓴 표현. 네, 어떤 클럽에 너는 가입을 할 거니? I'm not sure. I'm not sure입니다. 아직 확정하지 못했어. 잘 모르겠다 이거죠? 넌 어떻니, 소라야? 음, 그래서 how about 해도 되고요. 네, what about you? 뭐 이래도 되겠죠, 그죠? 넌 어떻니, 소라야? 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그 학교 댄스 클럽에, 춤 동아리에 나는 가입을 하고 싶은데, 네, 그죠? 아, 그래서 정말 정말 I heard, 나 들었는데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자, 주어 동사가 역시 뒤에 또 나오고 있으니까 that이 생략되었고요. 어, you are preparing. 네, 진행형이죠. be동사 플러스 ing. 준비한다고 들었는데 이런 거죠. 어, 아까 그 애니메이션 얘기 나왔죠. 네, 애니고 준비하고 있다고 나 들었는데 이렇게 됐죠. 네, 여기서 이제 들었던 거는 과거 시점이 맞고, 자, 이 you 소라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건 지금도 그런 거니까 여기는 현재 진행형으로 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죠? 어, 맞아. 맞아. 근데, 근데, I need some time. 나는 시간이 좀 필요해. Relax 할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거죠. 쉴 시간. 음, 그죠? 자, 그래서 time이 명사인데요. 시간은 시간인데 쉴 시간에서 명사를 수식을 해주네요. 자, 그래서 이 to 부정사는 네, 형용사적 용법의 to 부정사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쉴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 우리 모두는 자, need something, 뭔가를 좀 할 필요가 있어. To get over stress죠. 스트레스를 좀 극복할 어, 하- 시간이 좀 필요해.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서는 일단 이런 거 좀 보셔야 됩니다. 네, get over이 극복하다, 이겨내다. 어떤 유의어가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overcome. 네, 이런 거 있죠. 스트레스를 극복할 무언가를 좀 할 필요가 있어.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해석해 보면 극복하려면 이렇게 해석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something을 이제 수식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보는 게 뭐뭐 하기 위해 라고 해서 부사적 용법으로 좀 봐두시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요? 스트레스를 극복하기 위해 좀 뭔가를 좀 할 필요가 있어. 어, 이렇게 볼 수 있지 않느냐 음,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표현은 좀 중요 표시해야죠. 자, you can say that again. 어, 전적으로 동의해. 이런 표현이죠. 이 동의한다라는 표현이 좀 많잖아요, 여러분들. 예, I agree with you. 어, 이렇게 되겠죠? 너 그 말 다시 해도 좋다라는 얘기는 동의한다는 뜻이고, 이건 직접적으로 이제 동의한다는 뜻이고, 요 표현 하나 알아두세요. I can't agree with you anymore. 이거요. 이게 그 직역을 하면은 나는 너한테 더 이상 동의 못한다. 어, 이런 뜻인데, 이게 사실 이제 그 반어법적인 표현이죠. 최고의 동의 수준이라서 더 이상 동의할 수 없을 정도다. 어, 완전 동의한다. 이제 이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음, 이런 표현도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되고요. 자, why don't you 나왔네요. 네, 뭐뭐 하는 게 어때? 네, 권유하는 표현이죠. 어, 나랑 같이 하는 게 어때? It'll be fun. 어, 재밌을 거야. 아까 댄스 동아리였나요? 그죠? 어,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댄스 동아리 같이 하는 게 어때? 재밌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no thanks. 어, 아니야. 댄스는 is not for me. 날 위한 게 아니야. 어, 날 위한 게 아니라는 얘기는 춤은 나한테 에, 안 맞아. 뜻이죠. 자, I have two left feet 이렇게 돼 있는데 <laughs> 네, 재밌는 표현이죠, 그죠? 네. 왼발 하나, 오른발 하나 있어야 되는데 왼발만 두 개. <laughs> 그죠? 몸치다 이거야. 나 몸치야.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죠? 박자도 안 맞고 막 이렇게 뭐 하여간 왼발만 두 개라고 표현할 정도로 춤 못 춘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표현은 그냥 재밌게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why don't you 이렇게 권유하는 건 이렇게 물었죠. What 또는 이제 how. 아이고. What이나 이제 how about 하시고요. 우리가 주의할 점이 여기선 do, does, did 뒤에는 동사 원형이지만 여기서는 이제 about이 전치사라서 이때는 joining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어, 같은 표현인데 이제 뒤에 join의 형태가 달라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죠? 자, 내려갑시다. 자, 이제 마지막 listen more이에요. 자, 역시 남녀 학생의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그죠? 네, 지민, look. 지민아, 봐봐. 어, 저 빨간색 폰 케이스가 아주 멋져 보여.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여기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이제 looks 하면은 감각 동사. 음, 그래서 뒤에 이제 형용사가 나와야 되죠. 어, 멋지게 보인다라고 해석이 된다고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잘 아시죠?
아, 빨간 전화 케이스 멋져 보이네. 예, you can say that again. 어, 아, 맞아. 네 말이 맞아. 이런 거죠. 자, 엄마가 자, would love it. 좋아하실 거야. 네, 근데 뭐로서? 네, 이거는 이제 지위나 자격을 나타내죠. Birthday present네요. 엄마가 생신 선물로 좋아하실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지금 두 사람은 엄마의 생신 선물을 고르고 있는 중인가 보죠. 그죠? 네, 그래서 I wonder. 아, 나 궁금해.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하나 나왔죠. How much it costs. 자, 의문사, 네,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그게 얼마일까라고 하고 직접 묻는 게 아니라 그게 얼만지 궁금해 하고 한번 꺾고 들어갔죠. 네, 이런 걸 이제 우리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며 네, 반드시 의주동의 어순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여라도 혹여라도 이제 이렇게 표현하시면 절대 안 되죠. How much does it cost? 이렇게 하면 이거 그거 얼마냐라고 직접 묻는 거거든. 네, 그래서 이 상황에는 맞지 않고요. 역시 의문사는 how much까지입니다. 얼마나 많이 나가냐, 얼마나 많이라고 묻는 거예요. much를 막 뒤로 뺀다거나 이러셔도 안 되겠습니다. 어, 됐죠? 자, let me see, 어디 보자 이런 뜻이죠. It costs, 네, forty thousand won 이렇게 되겠죠. 아, 사만 원이네. <laughs> 근데 폰 케이스가 사만 원이에요. 네, 비싸요. 그죠? 그래서 really? That's so expensive. 아, 그거 너무 비싸다. 음, 너무 비싸다. 이게 말을 했고요. I don't agree. 어, 근데 난 동의하지 않아. 봐봐. It works as a wallet too. 이렇게 되겠죠. Work라는 말이지 일한다라는 뜻이 물론 있지만 핸드폰 케이스가 일한다 하면 우리 말로 좀 안 맞죠. 어, 그죠? 여기 옆에 나와 있듯이 어, 역할을 해. 역할을 하다. 뭐뭐의 역할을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지갑으로서의 역할도 해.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물론 때에 따라 작동하다, 뭐 노력하다, 운동하다 이런 뜻도 다 있죠. 뭐 학생이 학교에서 work하면 공부하는 거겠죠, 또. 어? 자, 여기서 이제 역할을 하다로 좀 부드럽게 해석하시면 되고, 자, oh, I didn't see that. 아, 나 그거 못 봤네. 그거 못 봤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뭘 가리키는 거예요? 그죠? 그 지갑이, 아, 그 폰 케이스가 지갑의 역할도 한다는 것. 그건 몰랐다 이거죠. 그죠? 자, then 그렇다면 let's buy for mom. 네, 우리 엄마를 위해 그거 사자. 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buy와 같은 이런 말이 나오면 네, 전치사 for 씁니다. 아, 정성이 들어가죠. 뭐 cook이라든가 make 만들어준다든가 get 얻어다 준다든가 이런 정성의 동사는 전치사 for 쓴다. 음, 요거 잘 음, 기억하시고요. 아, 좋아. 아, 합의를 했네요. I'm delighted. 나 기뻐, 기쁜데 왜 기쁘냐? To buy, 사게 되어서. 그죠? 뭔가 something special한 걸 좀 사게 되어서 나는 기쁘다. 그리고 여전히 전치사는 for 쓰고 있습니다. 어, 이 뒤에 두 문장이 되게 중요하네요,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delighted가 이제 감정의 분사잖아요. 그죠? 감정을 to 부정사가 수식할 때 이거를 이제 부사적 원인의 용법이라고 표현합니다. 음. 왜 이러한 감정을 느끼는지를 to 부정사가 설명을 해주고 있죠.
두 번째는 지금 내가 누군가를 기쁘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엄마를 위해 저거를 사게 되어서 내가 기쁘다는 거지 기쁘게 만들고 있는 게 아니죠. 누군가를 delighting 하시면 또 안 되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요런 거 보시면 되죠. 네, 뭐뭐 thing으로 명사가 끝날 때는 형용사가 뒤에 와야 합니다. 이게 something special. 이 이제 우리가 익숙하죠. special something 하면 뭔가 좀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그죠? 네. 요런 것들을 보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so am I. 이거 중요하죠. So am I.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예, 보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항상 이 동사의 일치를 잘 보셔야 돼요. 네, 뭐 I am이라고 해서 am 이게 아니라 비동사라서 비동사로 받아야 한다 이겁니다. 그죠? 비동사밖에 없죠. 뭐 조동사나 일반 동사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막 혹시라도 so do I 네, 이런 식으로 가면 네, 이건 틀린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들. 음, so am I. 그러니까 나도 delighted 하다 아, 이런 표현이죠. 이제 부사 강조 so가 오게 되니까 주어와 동사가 이제 도치. 네, I am이 아니라 am I 네, 이렇게 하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요. 자, 생일 선물을 고르는 네, 그런 거였습니다. 아, 자, 됐고요. 자, 이제 밑에 보면 해석 쓰기 숙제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열심히 잘 해석을 쓰셔서 학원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